창가에 두기 좋은 자그마한 다육들을 모아보았습니다. 자, 이거는 집시예요. 집시. 어, 아이린이라는 자그마한 거고요. 자, 이거는 미인 종류입니다. 홍미인 같아요. 어, 어, 이거는 분홍 용월이에요. 원래 용월이 크게 자라는 건데 꽤 오래된 것 같아요. 음, 이건 프리티인데 합식입니다. 음. 자, 이거는 펄비라는 거고요. 음. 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건 집시 큰 거고요. 자, 어, 이건 마커스 꽃대목이고요. 슈가베이비 예쁘죠? 아, 이거 이쁘죠? 이거 합식인 것 같아요. 공가드니스, 음, 멕시코 자이언트. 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창가에 놓기 이렇게 자그마한 것들이 좋아요. 너무 비싼 것들은 부담되니까 이런 자그마한 것들로 제가 채워봤습니다. 저녁인데 제가 물은 주지 않았습니다. 이런 것들은 사실 고가거든요. 화분하고 다육하고 해서 이런 것들은 고가예요. 이런 것들을 권할 수는 없고, 제가 요것도 오늘 구입을 했습니다. 요것도 사실은 다육값만 해도 고가입니다. 이런 것들을 제가 권할 수는 없고, 오늘 또 제가 이런 것들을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판매를 해야 되는데 너무 많아서 오히려 구입을 하고 있어요. 어, 잘하는 건 아닌데. 자, 또 해가 지고 있습니다. 내일은 출근을 해야 돼서 빨리 가야 되겠습니다. 물이 들고 있어요. 자, 여기 지금 어, 러블리 로즈 이만큼 자랐습니다. 자기 몸을 내어주고 위에 것을 심었는데 이만큼 자랐습니다.
오늘 산 벤바디스 잘 산 것 같아요. 사실 이게 꽤 가격이 나가는데 옆 사람이 싸게 주었습니다. 이건 제가 만든 화분인데 어, 거기다 이렇게 심었는데 처음에는 어색하더니 블루엘프. 음, 이게 지금 화분에 어울리네요. 아, 요건 진짜 너무 예뻐.
저 이거 얻어왔어요.
뭐예요? <laughs> 이거 정말 예쁘다. 요거를, 요거를 어, 제가 분갈이를 하려고 했는데 포기했습니다. 너무 커서 망가질 것 같아서. 이거는 누군가 찜을 했는데 이게 원래 한 몸이 아니랍니다. 그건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이건 지금 자라고 있어요. 자라는 게 보여요. 대단합니다. 자라는 게 보입니다. 이거 저녁 때 다섯 시쯤 폈다가 줬습니다.
음.
오늘 산 거 뿌듯하네요. 돈이 들었어도. <laughs> 오늘 산 거 돈이 들어서도 뿌듯해. <laughs> 사놓고 좋아해.
응?
<laughs> 팔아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사놓고 좋아해.
근데 그분이 가격 제시한 거예요?
음.
음.
왜냐면 저쪽에 브리튼이 그 가격에 팔았거든.
음.
그래서 그 가격에
음.
산 거야. 나 이거, 이것도 그렇게 에둘리스 그렇게 비싸게 안 산 거 같아.
저 에둘리스 좀 잘라가지고 다시 뿌리 받아야 되려나 봐요.
음. 음.
너무 길어요.
음. 얘 너무 자라면 안 돼. 웃자라더라고, 얘도.
음.
이 여름에, 여름에 얘가 웃자라가지고 나눠줬어.
음.
진짜 큰 거였는데.
얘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음.
차가 막히네.
그, 저기, 자고 나오면 하나 줄게.
감사합니다. 제가 뭐 드릴까요?
<laughs> 자기한테 내가 많이 얻어서 자기는 안 줘도 돼.
아유, 아니요.
<laughs>
좋아요.
얘, 얘가 너무 마디바가 부실하더니 이제 좀 살이 오르는 것 같은데?
음, 저 마지막 저거 자른 다음에 뿌리 자-, 잘라서 다시 받으려고 했는데 차가 왜 이렇게 막히지?
음. 지금 차 막혀?
저, 저희 집 이쪽은 차가 막히고.
천천히 갈까, 그럼? 아, 서울 쪽은 차가 막히는구나.
아, 올림픽이요.
음. 얘네는 긴 분은 분갈이를 못 하겠어.
아니, 양쪽이 왜 이렇게 막히죠?
어, 그래?
나 이쪽 타고 와야 되는데?
어, 그래?
이쪽이 아니라 이쪽이야. 빠-, 빨간색.
인천 쪽도 막혀?
김포공항 쪽이에요. 이쪽은.
어, 인천 쪽은 별로 안 막힐 것 같은데, 일요일이라?
아, 여기 또 막힌 데가.
하, 이 청옥 이거 하나 판매했는데, 판매한 그대로 또 다시 자랐어.
응.
나 이거 수화철화 너무 예뻐. 조그만한 게 이렇게 많이 자랐어. 여름에도 자라가지고.
음.
나 이게 미니벨.
응.
미니벨 진짜 다른 사람이 이렇게 막 물든 거 보고. 음.
미니벨 물들면 이뻐요. 저 미니벨 팔아먹어봤어요.
음. <laughs> 그 다음에 이거 몬타니아 이거.
이거 백 번 물들면 진짜 예쁘겠네요.
음.
저기 집 진짜 예쁘게 물들었던데.
음, 진짜 대품이죠.
아니, 아프리카 식물도 아프리카 식물이 없는데.
아프리카 식물 달래요?
아니요, 받았으니까 뭔가 주고 싶은데 줄래?
아, 뭘 받았는데?
그 꽃피는 애야.
응?
이렇게 갓처럼 생겨갖고 꽃피는 애.
음.
어, 잠깐만, 여기, 여기다 심어놨어요.
거기 눈이 높은 것 같아. 그죠? 어디 봅시다. 눈이 높아, 거기.
여기요?
아니, 초보가 왜 이렇게 눈이 높아?
여기. 이거요.
이거?
응.
이거 그렇게 귀한 거 아니야?
맞아요. 그래갖고 버리고 싶은데 안 버리고 잠깐만 있어요. 이거 너무 귀여워요.
응? 이거, 이거, 저기 뭐, 대품이네. 에둘리스.
맞아요.
아, 이 하엽 정리해주면 좋겠다.
잘라가지고.
이거는 신데렐라 아니야?
맞아요.
와, 물이 너무 예쁘게 들었다.
근데 물고 가서
우와. 자기 그 수연, 이거 수연도 너무 예쁘다.
수연이 아니라 또 딴 거라고 들어요.
나 수연 죽였어.
진짜요?
아, 나 여름에 너무 많이 갔어. 귀한 거 너무 많이 갔어.
여기도 자리 비었어요.
거기 채울 공간이.
이게 드로잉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
드로잉. 응, 응.
자기는 중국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 여기 막 그 딱지 엄청 붙이잖아.
저요?
음.
붙이는 거예요. 안 가져가는데.
물이 너무 고와가지고 딱지 엄청 붙여.
저는 그냥 묵히는 거 좋아해요. 묵히는 거.
음.
막 묵혀버리자.
그러니까 너무 예뻐. 여기 거는 완전히 그냥 다른 세상이야.
음, 아니요, 언니.
음, 내 거는 슈퍼라둥둥한데.
얘, 얘가 전 이쁜 것 같아요. 얘가, 머큐리.
음, 진짜.
얘가 이게, 이 타입.